트로트 열풍이 계속되는 가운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스타들이 이번 달에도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 매달 발표되는 위 스타덤 최애 트로트 스타 순위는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반영된 결과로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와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3월 순위에서는 과연 어떤 가수들이 상위권을 차지했을까요? 지난달과 비교해 변화가 있었을지 혹은 새로운 얼굴이 등장했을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결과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0위 마이진. 뜨거운 경쟁 속에서 3월 위 스타덤 최애 트로트 스타 12위를 차지한 가수는 마이진입니다. 그녀는 감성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최근 활발한 활동을 통해 팬층을 더욱 넓히고 있습니다. 마이진의 인기는 유튜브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그녀가 출연한 영상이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마코토와 함께 부른 무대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댓글 반응도 폭발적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마이진의 무대가 대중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이진은 무대에서 곡의 감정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능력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최근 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서 선보인 무대에서도 그녀만의 섬세한 감성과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곡의 후반부에서 폭발적인 감정선을 표현하며 감동을 극대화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데이터에서도 마이진의 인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트렌드 지수는 점점 상승하고 있으며 다양한 연령층에서 폭넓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층에서도 그녀의 음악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 앞으로의 성장이 더욱 기대됩니다. 마이진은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와 방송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계획입니다. 그녀만의 감성적인 음악 스타일과 뛰어난 표현력은 앞으로 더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9위 하연. 그녀는 탄탄한 가창력과 깊은 감성을 바탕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최근 다양한 활동을 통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랜 무명 시절을 거쳐 자신의 실력을 인정받은 하연은 이제 트로트 가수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하연은 TV 조선 미스트롯 3에 출연하며 본격적으로 대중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무명 생활 동안 쌓아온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가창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진정성이 담긴 감정 표현으로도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특히 경연에서 선보인 곡들은 그녀만의 해석과 스타일이 더해져 더욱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하연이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는 단순히 노래 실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진심 어린 태도로 팬들에게 다가가는 가수입니다. 최근에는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며 유방암 환우들을 위한 기부를 실천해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는 하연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선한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연의 인기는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방송뿐만 아니라 유튜브와 SNS에서도 많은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검색량과 트렌드 지수 또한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또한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새로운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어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비록 이번 순위에서는 9위를 기록했지만 하연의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노력하며 성장하는 가수이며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음악을 향한 진정성과 따뜻한 마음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하연이 앞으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됩니다. 8위 정서주. 3월 위 스타덤 최애 트로트 스타에서 8위를 차지한 가수는 정서주입니다. 그녀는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최근 활발한 활동을 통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단순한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정서주는 미스트롯 3에서 뛰어난 실력을 발휘하며 우승을 차지했고 이를 계기로 본격적인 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탄탄한 가창력과 깊은 감정 표현이 돋보이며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경연에서 보여준 다양한 곡 해석 능력과 무대 퍼포먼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녀를 더욱 특별한 가수로 만들었습니다. 정서주는 최근 사랑의 열매에 2천만 원을 기부하며 나눔리더 골드 회원으로 가입하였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또한 그녀의 기부 소식이 알려지면서 팬들 역시 나눔 활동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긍정적인 사회적 영향을 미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정서주는 최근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더 많은 팬들과 직접 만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녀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관객과 소통하는 따뜻한 분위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솔로 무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유닛 무대와 특별한 퍼포먼스를 통해 팬들에게 잊지 못할 시간을 선사하였으며 그녀만의 매력과 음악적 감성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정서주의 인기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깊이와 진정성이 더 많은 대중들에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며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높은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7위 김태현. 3월 위 스타덤 최애 트로트 스타 순위에서 7위를 차지한 가수는 김태현입니다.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최근에는 음악적 도전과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태현은 TV조선 미스트롯 2에서 인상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경연에서 장윤정의 바람길을 열창하며 감성적인 보이스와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호평을 받았으며 이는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범 내려온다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여 아기 호랑이라는 애칭을 얻기도 했습니다. 김태현은 가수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사회공헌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최근 그녀는 고향인 부안군에 300만 원의 고향사랑 기부금을 전달하며 지역사회에 대한 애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부가 아니라 고향에 대한 깊은 사랑과 감사의 표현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부안군의 관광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고향을 알리는 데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김태현은 최근 새 앨범을 발매하며 더욱 성숙한 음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타이틀곡 홍키통키는 록 리듬을 가미한 신나는 댄스 트로트 곡으로 그녀의 파워풀한 보이스와 에너지를 한껏 담아냈습니다. 또한 수록곡 내가 꽃이다는 정통 트로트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감성적인 멜로디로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음악적 시도는 김태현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으며 앞으로의 가능성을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김태현의 인기는 점점 높아지고 있으며 다양한 세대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음악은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층에서도 관심을 받고 있으며 그녀만의 개성과 매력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탄탄한 실력과 진정성 있는 음악 활동은 앞으로도 더욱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6위 예서. 3월 위 스타덤 최애 트로트 스타 순위에서 6위를 차지한 가수는 예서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갖춘 그녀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대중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족을 향한 사랑과 진심 어린 노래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예서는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음악적 감각을 보이며 많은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KBS 전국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것을 시작으로 연말 결선에서 대상까지 거머쥐며 천부적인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기교가 아니라 깊은 감성과 몰입감 있는 표현력이 더해져 더욱 특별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최근 방송에서 예서는 가족과의 일상을 공개하며 따뜻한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녀를 아낌없이 응원해준 아버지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방송에서 예서는 아버지를 도와 집안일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아버지는 어린 시절 힘든 상황에서도 밝게 자라준 딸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에 예서는 아빠, 사랑해요. 앞으로 더 잘해주면 돼요. 라며 눈물을 보이며 가족을 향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예서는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 10대부터 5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에서 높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함을, 중장년층에게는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폭넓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순수한 이미지와 솔직한 매력이 팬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AI 기반 빅데이터 분석 결과 예서는 미스트롯 3참가자 중 트렌드 지수 1위를 기록하며 높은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실력 있는 가수가 아니라 대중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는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5위 김다현. 3월 위 스타덤 최애 트로트 스타 순위에서 5위를 차지한 가수는 김다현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강한 무대 장악력과 개성 넘치는 보이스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녀는 최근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최근 일본의 실력파 가수 스미다 아이코와 함께 럭키 팡팡 프로젝트를 결성하며 한일 음악 교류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밝고 경쾌한 음악을 통해 두 나라의 문화를 잇는 의미 있는 활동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럭키 팡팡이라는 그룹명 자체가 행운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는 의미를 담고 있어 김다현의 활기찬 이미지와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김다현은 럭키 팡팡 활동뿐만 아니라 일본 내 다양한 공연과 방송에 출연하며 글로벌 무대에서 영향력을 넓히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 개최되는 트로걸즈 재팬 콘서트의 특별 게스트로 초청받으며 현지에서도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 트로트와 일본의 엔카 스타일이 조화를 이루는 무대를 선보이며 한일 양국 팬들에게 색다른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김다현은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최근 그녀가 발표한 곡들은 강렬한 퍼포먼스가 돋보이는 곡부터 감성적인 발라드 스타일의 트로트까지 다채로운 매력을 담고 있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SNS와 유튜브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 영상은 매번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으며 일본 활동과 관련된 게시물에는 현지 팬들의 응원 댓글도 쇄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국내에서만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국경을 넘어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 도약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4위 양지은. 양지은은 미스트롯 2에서 극적인 부활을 이루며 우승을 거머쥔 가수입니다. 결승 무대에서 보여준 그녀의 절실함과 진정성 있는 가창력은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고 이후 그녀의 음악은 더욱 깊이 있는 감동을 전하는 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덕분에 양지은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노래를 통해 감동을 전하는 특별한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양지은은 가수 활동뿐만 아니라 KBS 신상출시 편스토랑에 출연하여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제주도의 신선한 재료를 활용한 요리를 선보이며 양장금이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남편과의 따뜻한 일상을 공개해 시청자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화밤에서도 고정 출연하며 매주 다양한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양지은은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이에서 소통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깊은 감정선이 담긴 노래를 부르며 관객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진심이 담긴 이야기와 음악이 결합된 감성적인 경험을 제공하고 있으며 관객들은 이를 통해 큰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양지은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과 예능을 넘나들며 대중들에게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성격과 진솔한 이야기는 팬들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요소가 되었으며 이러한 점이 그녀의 꾸준한 인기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3위 송가인. 송가인은 2019년 미스트롯 시즌 1위 우승자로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전통 트로트의 정통성을 유지하면서도 젊은 감각을 더한 창법과 강렬한 감정 표현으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대표곡들은 발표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끌었습니다. 최근 송가인은 음악뿐만 아니라 홈쇼핑에서도 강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곡 가인이어라는 신세계 라이브 쇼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된 배경음악 중 하나로 밝고 경쾌한 멜로디가 소비자들의 구매 심리를 자극하며 큰 효과를 거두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는 그녀의 목소리가 단순한 음악을 넘어 대중의 일상 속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송가인은 매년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직접 팬들과 만나며 소통하는 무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수입니다. 그녀의 공연은 항상 강렬한 가창력과 완벽한 라이브 실력으로 유명하며 콘서트마다 티켓이 빠르게 매진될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다양한 곡 구성과 깊은 감성 전달력 덕분에 그녀의 무대는 모든 연령층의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50에서 60대뿐만 아니라 20에서 30대 젊은 층에서도 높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니라 모든 연령층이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이라는 것을 증명한 대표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활약은 전통음악과 현대적 감각이 조화를 이루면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단순히 인기 가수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를 세계적으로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깊이 있는 음악적 감각, 뛰어난 무대 매너, 그리고 대중과의 꾸준한 소통은 앞으로도 그녀의 커리어를 더욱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는 송가인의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하며 계속해서 응원해주세요. 2위 오유진. 오유진은 미스트롯 3에서 최연소 참가자로 출연하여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경연 내내 성숙한 감정 표현과 완벽한 무대 매너로 심사위원들과 팬들의 극찬을 받았으며 결국 톱7에 오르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감성으로 곡을 소화하며 트로트 신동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최근 오유진은 미스트롯 3 전국 투어 콘서트에 참가하며 한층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무대를 완벽하게 장악하는 자신감과 노련함을 갖추었으며 관객들과의 자연스러운 소통으로 공연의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선배 가수들과의 유닛 무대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는 존재감을 발휘하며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가수임을 증명했습니다. 오유진은 10대부터 50에서 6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에서 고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젊은 팬들에게는 밝고 경쾌한 에너지를, 중장년층에게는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전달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을 갖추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유튜브 채널과 SNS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온라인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검색량과 트렌드 지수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2위라는 성과는 오유진이 짧은 시간 안에 이룬 놀라운 성과이지만 그녀의 잠재력은 아직도 무궁무진합니다. 현재의 인기에 만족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이어가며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그녀가 앞으로 발표할 새로운 곡과 무대들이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을 것입니다. 오유진은 단순히 어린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이끌어갈 핵심 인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맑고 감성적인 보이스, 강한 무대 장악력, 그리고 끝없는 노력이 앞으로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더 큰 성장과 멋진 무대를 기대하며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1위 전유진. 전유진은 무대에서 감미로운 보이스와 강렬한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는 곡의 분위기에 맞춰 절제된 감성을 표현하는 능력이 탁월하며 맑고 청아한 음색이 곡의 감동을 배가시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덕분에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깊은 여운을 남기며 듣는 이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전유진은 온라인 검색량과 트렌드 지수에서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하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대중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음을 증명하는 지표입니다. 특히 50대 이상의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10에서 30대 젊은 층에서도 높은 지지를 받고 있다는 점이 그녀의 강점입니다.
세대를 초월하는 음악적 매력 덕분에 그녀는 더욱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최근 전유진은 현역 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뛰어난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습니다. 다양한 의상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한 곡 한 곡의 감정을 담아 부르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솔로 무대뿐만 아니라 유닛 무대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무대 위에서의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전유진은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성장하는 아티스트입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퓨전 음악 등 여러 장르를 접목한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며 더욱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녀가 앞으로 발표할 신곡과 활동들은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전유진의 1위 등극은 그녀의 실력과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그녀는 한층 더 성숙한 음악과 무대로 팬들에게 보답할 것이며 트로트의 대중화와 세계화를 이끄는 가수로 성장할 것입니다. 더욱 빛날 그녀의 미래를 기대하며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트로트 스타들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 누구인가요? 여러분의 최애 가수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롭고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뵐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